단독 보도, 눈물로 고백한 정동원. 그분이 아니었다면 지금의 나는 없었습니다. 충격적인 선배의 정체 공개. 상상조차 못한 진실에 대한민국이 들썩인다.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건 오직 그분 덕분입니다. 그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다. 그 어느 때보다 떨리는 목소리로 정동원은 마침내 입을 열었다. 트로트 신동으로 국민적인 사랑을 받아온 그는 어릴 적부터 놀라운 재능으로 주목받아왔다. 하지만 지금껏 단 한 번도 입 밖에 내지 않았던 한 사람의 존재. 그날 그는 전 국민 앞에서 마침내 숨겨왔던 비밀을 고백했다. 선배님이 없었다면 전 아마 노래를 포기했을 거예요. 그 말이 떨어지자 인터뷰장은 마치 시간마저 멈춘 듯 조용해졌다. 숨소리조차 삼켜진 정적 속에서 모두의 시선이 정동원의 입술에 멈췄다. 대체 어떤 인물이 이 어린 예술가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것일까? 수많은 이들이 한순간에 같은 질문을 품었다. 그가 말하는 선배님은 누구인가? 그는 천천히 눈을 감았다. 손끝이 살짝 떨렸고 깊고 무거운 숨이 그의 가슴에서 터져 나왔다. 그리고 마침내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그 이름이 입 밖으로 흘러나왔다. 그분은 바로 임영웅 선배님입니다. 단 한 문장이었다. 그러나 그 순간 현장의 공기는 확연히 달라졌다. 기자들의 눈이 커졌고 카메라 셔터 소리는 일시에 빨라졌다. 누군가는 놀란 나머지 펜을 떨어뜨렸고 누군가는 조용히 숨을 들이켰다. 곧이어 이 놀라운 고백은 순식간에 SNS를 강타했고 주요 포털 사이트의 실시간 검색어는 그의 이름과 함께 요동쳤다. 임영웅, 미스터트롯의 주역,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감성 보컬리스트. 정동원과는 몇 번의 방송에서 호흡을 맞춘 적은 있었지만 단순한 방송 선후배 사이 그 이상일 거라고 예상한 이는 아무도 없었다. 그런데 이제 정동원의 고백으로 그들의 관계는 새로운 빛을 받기 시작했다. 더 깊고 더 진실된 서사 속으로 이 이야기는 이제 시작일 뿐이었다. 무명의 시절, 정동원을 구한 단 한 통의 전화. 그 순간은 아무런 예고도 없이 찾아왔다. 그는 담담하게 회상했다. 그때 저는 트로트를 그만두고 싶었어요. 너무 힘들고 지치고 제 노래가 별 의미 없는 것처럼 느껴졌죠. 소년의 마음은 이미 무대에서 멀어지고 있었다. 소년이라 불리기엔 너무 일찍 감정을 배운 아이. 그가 느꼈던 무력감은 누구도 쉽게 짐작할 수 없었다. 그런데 그런 어느 날 마치 운명처럼 휴대폰이 울렸다. 낯선 번호, 그리고 낯설지 않은 목소리. 정동원이니? 목소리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임영웅이었다. 이미 국민적 사랑을 받고 있던 스타. 하지만 그날 그는 스타가 아니었다. 그저 음악을 사랑하는 형, 그리고 아픔을 알아주는 한 사람으로서 전화를 걸었다. 그냥 내 노래를 듣고 내가 초심을 찾았어.
넌 진짜 노래를 하는 아이야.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 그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다. 무너진 자존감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마법이었고, 침묵 속에서 길을 잃은 소년에게 건네진 따뜻한 나침반이었다. 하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통화 이후 임영웅은 직접 작곡한 미공개 자작곡 하나를 정동원에게 조심스레 건넸다. 그 노래의 제목은 별이 되다. 처음 그 멜로디를 들었을 때 정동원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저 눈물이 흘렀다. 마음속 깊은 어둠이 그 노래 속에서 하나씩 별이 되어 떠오르는 듯한 느낌. 그리고 시간이 흘러 그 노래는 그의 첫 단독 콘서트의 마지막 곡이 되었다. 무대를 가득 메운 팬들 앞에서 그는 울면서 노래했다. 그리고 그 순간 별이 되다는 단순한 곡을 넘어 팬들의 마음을 울리는 눈물 버튼이 되었고, 정동원에게는 음악을 다시 사랑하게 만든 기적의 서곡이 되었다. 왜 지금에서야 고백했는가? 수많은 이들이 궁금해했다. 그렇게 오랫동안 숨겨왔던 진실을 왜 이제야 꺼낸 것일까? 기자회견장에서 이 질문이 조심스레 던져졌을 때 정동원은 한참을 말없이 있다가 천천히 고개를 숙였다. 마치 오랜 시간 마음속에서 무겁게 눌러왔던 말을 꺼낼 준비를 하고 있었던 사람처럼 그는 조용하지만 단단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그분의 이름에 기대고 싶지 않았어요. 제가 제 힘으로 서 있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감사하다는 말을 꼭 전하고 싶었어요. 그 말은 단순한 해명이 아니었다. 그것은 하나의 철학이자 태도였고, 어린 나이에 스포트라이트를 받은 한 아티스트가 어떤 방식으로 자신의 길을 걸어왔는지를 보여주는 깊은 고백이었다. 정동원은 자신만의 색을 만들기 위해 묵묵히 버텨야 했고, 자신을 지탱해준 존재를 드러내기보다 스스로 빛날 수 있음을 증명하고 싶었던 것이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 그는 깨달았다. 진심은 숨기기보다 전할 때 더 큰 울림을 준다는 것을. 그의 진심이 담긴 이 고백 이후 임영웅 측도 곧바로 따뜻한 메시지를 전했다. 정동원의 진심에 감동했고 그 역시 정동원을 동생처럼 아끼고 있다. 고. 그리고 더욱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다. 두 사람은 최근까지도 비밀리에 함께 신곡을 녹음하고 있었고, 올 가을 마침내 한 무대에서 전설적인 듀엣 무대를 선보일 계획이라는 것. 이제 그들의 이야기는 과거의 고백을 넘어 새로운 시작을 예고하고 있다. 그리고 그 순간을 기다리는 팬들의 기대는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다. 팬들 반응, 이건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다. 정동원의 고백은 단순한 연예 뉴스나 화제성 이슈로 소비되기엔 너무나도 깊고 진심 어린 이야기였다. 겉으로는 늘 밝고 당차 보였던 소년이 그 이면에 숨겨왔던 감정과 고마움을 조심스레 꺼내놓는 순간, 그것은 수많은 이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기에 충분했다.
누군가는 눈시울을 붉혔고 누군가는 핸드폰을 손에 쥔 채 화면을 멍하니 바라봤다. 그가 흘린 눈물, 그가 한마디 한마디에 담은 진심은 단순히 팬심을 넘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깊은 울림으로 번져갔다. 임영웅 정동원 듀오, 그저 상상만 해도 울컥. 진짜 히어로는 조용히 뒤에서 후배를 지켜주는 사람이다. 지금까지 몰랐던 이 이야기, 왜 이제서야 알려졌나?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감동의 물결이 이어졌고 각종 팬 아트와 영상 편집물이 쏟아지기 시작했다. 두 사람의 지난 무대들을 되돌아보며 혹시 그때도 이런 감정이 담겨 있었던 걸까? 라는 말들이 퍼졌고 그들의 작은 눈빛 교환조차도 새롭게 해석되기 시작했다. 누군가는 이 이야기를 통해 희망을, 또 누군가는 인간적인 유대의 아름다움을 느꼈다. 단순한 고백이 아닌 세대와 장르를 넘어 음악과 마음으로 연결된 두 사람의 진짜 이야기. 그것이야말로 팬들이 기다려온 진짜 드라마였다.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 지금 이 순간 정동원과 임영웅은 더 이상 단순한 선배와 후배라는 수식어로 설명될 수 없다. 그들의 관계는 음악이라는 이름 아래 세대를 초월한 영혼의 교감으로 재정의되고 있다. 무대 위에서 마주친 시선, 말없이 주고받던 응원, 그리고 오랜 시간 가슴에 담아둔 감사, 이 모든 것이 하나의 서사로 이어지며 두 사람을 특별한 인연으로 엮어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미담 그 이상이었다. 누군가에게는 멈춰버린 꿈을 다시 시작할 용기를 주었고 또 다른 이에게는 마음의 공허를 채우는 따뜻한 위로가 되어주었다. 말 한마디, 노래 한 소절이 이렇게 큰 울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그들은 스스로의 여정으로 증명해 보였다. 무엇보다도 이번 고백은 정동원이 단단히 성장했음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순간이었다. 과거에는 보호받는 존재였던 소년이 이제는 자신의 이야기를 스스로 꺼내고 그 속에 담긴 감정을 진심으로 전할 줄 아는 아티스트로 거듭난 것이다. 그리고 바로 그 성장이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무대에 더욱 기대를 갖게 만든다. 이건 결말이 아니다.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다. 음악으로 연결된 두 사람의 길이 앞으로 어떤 선율을 만들어낼지 우리는 이제 그들의 다음 장을 기다리게 되었다. 정동원 X 임영웅 전설의 듀엣 무대는 오는 8월 KBS에서 방송 예정인 레전드 스테이지 히어로즈에서 이 두 사람은 5년 만에 한 무대에서 다시 만난다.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무대가 될 것이라는 후문. 방송 전부터 업계의 기대가 고조되고 있다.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